만나서 반갑습니다. 맞나요, 이게? 만나서 <laughs> 반갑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27살 음대를 졸업하고 작곡가로 활동 중인 이승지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제 이름은 최형문, 얼굴 이름은 이렇게 씁니다. 저는 유튜브에서 활동하고 있고 데프문이라는 이름으로 수어 예술을 하는 중입니다.
약간 유머러스해 보이는 인상을 갖고 계시는 것 같아요.
오, 관통, 간파하셨어요. 대단하신데요. 제 원래 성격이 매우 활발한 그런 성격입니다.
네, 저는 될 것 같아요.
저도 가능할 것 같은데요. 말을 하지 않더라도 잘 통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피아노를 계속 치면서 제가 생각나는 멜로디들을 악보로 옮기고 싶은데 표현할 길이 없으니까 그거를 배우기 위해서 부모님을 이제 설득을 시켰거든요. 피아노도 일찍 배운 편은 아니고 중학생 때 처음 그냥 취미로 시작을 했어요. 아빠가 최근에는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취미로 하랬지 누가 전공까지 하랬냐. 돈이 많이 드니까. 지금은 되게 아무래도 제가 좋아하는 일을 하고 있다 보니까 많이 응원을 해주시는 것 같아요.
제가 대학을 졸업한 이후에 처음 회사에 입사를 했습니다. 일반 건청인들하고 소통하는 것이 정말 스트레스가 많았어요. 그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방법이 뭘까 찾다 보니 취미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노래하는 거였지. 근데 듣지는 못하지만 가사를 보고 그것에 대해서 감동받고 좋아했던 그런 기억들, 내가 스트레스 해소한 것처럼 다른 사람들에게 이 노래를 통해서 그런 도움을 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면서 어색하게 좀, 원래 전 영상하고 친하지 않거든요. 근데 좀 천천히 천천히 서툴게 시작했는데 그것이 유튜브에 올라가고 그 후에 그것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좋다고 반응을 해줘서 지금까지 오게 된 것 같습니다.
제가 살면서 가장 많이 들었던 말은 음악 전공이면 절대음감을 갖고 있을 것이다. 저는 절대음감이 아니고요. 저도 어렸을 때는 절대음감을 가진 친구들을 굉장히 많이 부러워했어요. 상대음감이라서 좋은 점도 있더라고요. 제가 찾아보니까. 화음을 만들 때 조금 더 유리하다고 조금 생각을 하는 편이거든요. 절대음감이지만 곡을 잘 못 쓰는 사람들도 있기 때문에 그런 편견을 조금 버려주셨으면 좋겠어요.
멜로디라는 걸 보통 사람들이 만들 수 있을까요? 어려울 것 같은데.
충분히 만드실 수 있어요. 작곡이 어렵지 않다라는 좀 편견을 제가 드리고 싶어서 할 수 있는 예제들을 제가 많이 나눠드려서 거기서 이제 골라서 해본다든지 하나의 곡을 정해서 이 노래는 멜로디가 어떻게 흘러갔는지 그걸 따라해보고 그 다음에 내가 다시 창작을 해보고 이런 식으로 하면은 누구든지 작곡을 하실 수 있습니다.
농아인들 입장에서 들리지 않기 때문에 수어로 노래하는 것 이상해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내 취미이기 때문에 제가 하는 것이지 건청인들을 위해서 아니에요.
이 자체를 예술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이걸 하는 겁니다. 건청인들이 이것을 수화, 아, 이게 수화구나, 이런 것이 수화구나 라고 가져가는 것이 있다면 농아인들은 수어 노래를 통해서 아, 수어 예술이 많이 발전해 가고 있구나 라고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신조어 같은 것도 막 많다고 막 헉 이런 거 이렇게 헉 이렇게 표현하더라고요. 그래서
지화로 차용해서 이렇게 쓰는데 새로운 언어를 생각했을 때 그때그때마다 좀 다르게 사용을 합니다. 뭐 예를 들면 지금 이렇게 쓰는데 학생이나 수화 옛날 예전 분들은 모자와 가방을 들고 다니는 것처럼 그런 것들이 사회의 흐름과 같이 변해서 언어가 변해 가는 거죠.
그게 네예요? 아, 이렇게 봤을 때 네 같네요. 어떻게 하신 거지? 이렇게? <laughs> 어? 어떻게 하신 거지?
그 생각도 존중해 드려야죠. 네. 저도 정말 새로운데요. 놀랐어요. <laughs> 저 지금 아싸인가요?
전 완전 아싸네요. 전 아예 몰랐어요.
저희 둘이만 인싸, 나머지는 그냥 아싸로 그냥 하죠. 네.
어떻게 하면 더 표현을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대학원에 진학을 하게 되었어요. 멀티미디어학과 컴퓨터 음악 전공이거든요. 영상에 음악을 입히는 작업이 아니고요. 음악을 통해서 영상이 실시간으로 제어되는 것들을 공부를 했어요. 예를 들어서 저희가 했던 작업이 뭐냐면은 이런 유리잔이나 재활용되는 유리병들을 모아서 거기 밑에 조명을 넣어놨어요. 그래서 손을 움직이면은 같이 반딧불처럼 움직이고 소리도 반딧불 소리처럼 나게 하는 작업을 한 적이 있었거든요. 손 동작을 통해서 사운드를 제어하면서 눈에 보이는 시각적인 효과까지 저희가 연구를 해서 했던 작품이거든요. 그래서
생각이 났는데 미국에 수어를 손에 이렇게 센서를 하면은 음성으로 수어를 표현하면은 음성으로 표현해주는 그런 것들이 있어요. 미국에.
제가 이제 손 동작을 제어하는 작업을 좀 많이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수어를 통해서 뭔가 음악을 만든다든지 그런 작업이 가능할 것 같아요.
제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제가 다른 농인들과 수화로 대화하고 있을 때 청인들이 그 모습을 보고 뭐야, 아, 청각장애인이네? 라는 단어를 사용하는 경우를 정말 많이 경험을 했었어요. 그 단어가 좀 좋지 않은 것 같아요. 청각장애인이라는 단어는 병리학적인 개념으로 기능 중심이거든요. 한 2, 3년 전에 제정된 한국 수어 언어법, 그때 언어로서 수어가 인정이 됐거든요. 그런 농인들이 사용하는 그런 좋은 문화나 언어 그런 것들을 인정해주는 농인이라는 단어가 좋은 것 같아요.
만약에 노래가 없는 세상? 소리가 없는 세상 이런 거 한번 생각해 본 적 있어?
응, 있어. 나는 이미 소리라는 거를 겪었고 내 인생에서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소리가 없다면이라는 생각을 하니까 너무 힘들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 근데 오늘 만나보고 드는 생각은 내가 소리가 없어도 충분히 다른 걸로도 행복해질 수 있는 방법이 많겠구나라는 걸 많이 느꼈어. 지금 유튜브를 하고 있는데 본인한테 음악이란 건 어떻게 생각드는지.
근데 노래 가사를 보면서 슬픔, 감정 여러 가지 느끼면서 청인들이 노래를 듣는 이유, 그것을 즐기는 것에 대해서 알겠더라고. 노래로 스트레스를 해소했어 이런 느낌들도 있지만 노래 가사 쉽게 만드는 게 아니구나. 그 사람들의 각자의 이야기가 다 들어있는 거구나. 그런 것들을 알게 되고 그것들을 전달하기 위해서 청인들 뿐만 아니라 농인들도 그것을 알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 그래서 노래의 의미는 듣는 것만이 아니라 듣고 기뻐하는 것, 그래서 그치는 것뿐만 아니라 노래 가사를 보고 더 깊이 있게 깨닫기를 원해.
제가 약간 저도 겪어본 적이 없어서 편견을 갖고 있었던 것 같은데 노래를 다른 방법으로도 충분히 느낄 수 있구나라는 거를 알게 되어서 음악에 대해서 생각을 다시 할 수 있게 돼서 되게 감사한 자리인 것 같아요, 저는. 네. 너무 좋아요, 만나게 돼서.
저도 똑같이 좋아요. 이 자리를 통해서 음대생은 어떨까? 처음 만나는데 어떨까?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만나보니 새로운 이야기들을 또 많이 듣게 되고 내가 몰랐던 경험들을 더 나누면서 그리고 또 대화하면서 이 자리가 정말 좋은 시간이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laughs> 마셔야 되나요?
샴푸 만난다고.